자, 이제 독립시행. 자, 우리가 앞에서 A 사건과 B 사건이 독립이면, 맞지? 뭐 이런 거였잖아. P, B bar A, P, B bar A 여집합 이런 거였었지, 얘들아. 그리고 여기에 이게 같으면 PB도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
네.
왜 그랬지? 자, 이렇게 설명 안 했고 뭐 이런 얘기 했었지, 선생님이. 자, 요렇게 해서 여기가 S고 반 딱 잘라서 여기가 A고 여기가 A 여집합이야. 이해해? 자, 그리고 여기 요렇게 해서 여기 뭐가 있어? B가 이렇게 있는데, 응? 1, 2, 4, 2 이렇게 있단 말이야. 1, 2, 4, 2. 원소야 이번에 개수. 그러면 A 집합에서 B가 차지하는 게 3분의 1이지? 이게 3분의 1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집합 A에서 B가 차지하는 비율 이랬잖아, 내가 기하학적 의미로. 그지? 그 다음에 얘는 A 여집합이네. A 여집합 이거지? 그럼 여기서 B가 차지하는 비율도 4 더하기 2분의 4니까 쟤도 3분의 2네. 3분의 2. 1이 아니라 시장아.
2.
맞아 안 맞아? 알겠지? 그럼 이 둘이 같은 거잖아. 그러면 내가 전체에서 얘가 차지하는 것도 3분의 2가 되는 거지? 전체에서. 이 방에서 3분의 2, 저 방에서 3분의 2, 짬뽕 3분의 2. 이해돼 안 돼? 되지? 그래서 당연히 PB도 같다 이거야. 그 독립이면 P, B bar A는 PB랑 같은 거란 말이야. 독립이면. 이해되지? 그지? 그래서 마치 책에서 이렇게 설명했단 말이야. A가 일어날 때 B의 확률과 A가 일어나지 않을 때 B의 확률이 같다. 그러니 마치 A 사건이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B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있다고. 그지? 그러다 보면 A와 B가 전혀 영향이 없으니까 얘네들의 교집합이 공집합처럼 느껴진다고. 맞아 안 맞아? 근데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식으로 정확히 이해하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그지? 그런데 이게 영향을 안 준다는 느낌이 이런 거는 좀 갖고 있으면 괜찮, 이런 뭐라 그래야 돼? 말이 안 나와 시장. 그지? 이런 느낌. 그지? 뭐라고 얘기해야 돼? 영향을 준다 안 준다의 개념이 아니다 이런 느낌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 이 사건이. 맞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철저하게 <laughs> 식의 개념으로 보라 그랬어 아까? 아까 분명히 A 사건 그 앞면 뒷면 나왔던 거 있잖아, 우리 DT 봤던 거에. 그 새끼는 분명히 교집합이 있었잖아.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이런 느낌이 아닌 거지. 이해되는데? 되지? 그래서 시계의 개념으로서 쳐다봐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는 영향을 주네 안 주네 느낌으로 하나만 생각하자고. 하나만. 독립사건이 그게 편한 게 하나가 있어. 그게 뭐냐면 주사위를 내가 던졌어. 1 나왔어. 뭐 나왔다고? 1 나왔어. 자, 들어. 내가 또 던질 거야. 1 나올 확률이 똑같이 6분의 1이지. 첫 번째 시행에서 1이 나오든 안 나오든, 그지? 두 번째 시행에서 1 나올 확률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이런 게 독립사건이야 또. 알겠어요? 시간의 순차적인 개념 사건이 일어나는데 앞에 사건이 뒤에 사건한테 영향을 안 줄 때, 이런 걸 독립사건. 알겠지? 그런 짓을 계속하는 걸 독립시행이라 그래. 알겠어? 그러니까 주사위를 뭐 한 6번 던져. 독립시행이야 이게. 왜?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 영향이 없지. 세 번째 사건에도 영향이 없지. 이런 게 독립시행이야. 이해됐지? 독립시행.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어떻게? 자, 보자. 예를 들어 1, 2, 3, 4, 5, 6인데 주사위를 5번 던지자. 몇 번 던지자고? 주사위를 5번 던져. 그지? 그랬을 때 3의 배수가 뭐의 배수가? 3의 배수가 2회 나오래. 몇 회? 2회. 그러면 1, 2, 3, 4, 5. 5번 던진 거지? 첫 번째 3의 배수 나오는 사건과 두 번째 3의 배수 나오는 사건은 독립이지. 영향이 없지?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다 독립사건인 거야. 이해돼 안 돼? 그럼 우리가 독립사건의 확률은 독립사건일 때 얘는 그냥 확률끼리 곱해버린 거지 그냥. 맞아? 그럼 첫 번째에 3의 배수가 나왔어. 두 번째도 3의 배수 나왔어. 2회 나오려니까 얘들은 안 나오면 되는 거지. 이런 케이스 있어 없어? 이런 케이스 있지? 맞아? 그럼 첫 번째 3의 배수 나올 확률 얼마야? 3의 배수 3분의 1이지. 맞아? 그럼 두 번째 3의 배수 나올 확률은 얼마야? 얘가 영향을 줘 안 줘? 안 주니까 그냥 갖다 곱해버리라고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는 3의 배수가 안 나왔지? 그럼 여기까지 3의 배수가 나온 게 얘네한테 영향을 줘 안 줘? 안 주잖아 전혀. 전혀 안 주지. 앞에 나오든 말든. 맞아 안 맞아? 안 이해돼? 내가 주사를 던졌더니 그날따라 이상해. 1만 5번 나왔어. 그럼 여섯 번째는 1 안 나오겠지. <laughs> 1 안 나오겠지 생각이 드는 거지. 여섯 번째 1 나올 확률 6분의 1로 안 변한 거지. 이해돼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 저기는 얼마야? 3분의 2. 저기도 얼마야? 3분의 2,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맞죠? 그러면 3분의 1, 3분의 1. 얘도 3분의 1이지? 얘는 3분의 2잖아. 그럼 어찌됐든 똑같은 거 아니야? 곱하는 순서만 달라지는 거지? 돼요, 안 돼요? 그지? 그럼 이런 경우도 있네, 이런 경우, 이런 경우. 그럼 얘도 똑같네? 맞지? 어? 이런 경우도 있네? 똑같네? 맞지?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해돼, 안 돼? 다 똑같네? 지금 선생님이 뭐 한 거야, 이건? 주사위를 5번 던져서 3의 배수가 2회 나오래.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나온 경우, 첫 번째, 세 번째 나온 경우, 이런 걸 뭐라 그래? 분류라 그러지? 맞아, 안 맞아? 이해돼요? 그러면 다 뭐 하면 돼? 다 더하면 되지. 그런데 더하는데 우리가 같은 거 여러 번 더하면 곱하기 처리하지? 곱하기 처리하잖아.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1, 2, 3, 4, 5번 중에 3의 배수가 나올 두 자리 뽑기지. 이해돼 안 돼? 5C 2 이러면 되겠네? 이런 게 독립시행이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분류를 하긴 하는데 분류해봤자 다 똑같다 이거지, 확률이. 이해돼 안 돼? 뭔 말인지 알겠냐? 이해되지? 또 하나 해보자. <clears throat> 뭐 할래 이번에? 이번에 자, 1, 2, 3, 4, 5, 6문제가 있어. 알겠지? 알겠어요? 근데 세 문제 이상 맞추래. 아, 세 문제 맞을 확률 구하래. 뭐 하라고? 세 문제 맞을 확률. 맞을 확률은 5분의 1이라고 하자. 얼마? 맞을 확률은 5분의 1이라고 하자. 찍어서 맞는 거야. 알겠지? 오지선다. 그럼 세 문제 맞으래잖아. 그러면 또 요렇게 맞을 수 있지. 그럼 이거 틀리는 거잖아. 세 문제 맞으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5분의 1이 몇 개 있어? 3개. 5분의 4가 몇 개 있어? 3개. 이렇게 되겠네? 맞잖아. 첫 번째 문제 맞을 확률 5분의 1. 5분의 1, 5분의 1. 이해돼 안 돼? 각 문제가 맞을 확률이 5분의 1이라고. 찍어서 맞는 거야 지금. 지식이 없어. 문제 읽고 맞는 게 아니야. 알겠지? 찍어서 맞는 거야. 그죠? 5분의 1 3개, 5분의 4 3개지. 근데 이렇게 맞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5분의 1 3승, 5분의 4의 3승. 맞아? 되지? 예. 오케이. 자, 요렇게. 자, 그러고 나면 결국 이런 게 몇 개 있냐잖아. 이제 또 몇 개 있어? 6C 3 이렇게 있겠네.
이해돼? 이런 게 독립시행이야. 그럼 봐봐. 자, N회 독립시행이야. N회 독립시행. 몇 회? N회 독립시행에서 어떤 A라는 사건이 확률이 P야? 알겠죠? 근데 사건 A가 R회 나오래. 몇 회? R회. 알겠지? 그러면 봐봐. R이 R회 나오라 그랬으니까 동그라미가 몇 번 쳐줘야 돼? R번 쳐줘야지? 몇 번 중에? N번 중에. 그죠? 그러니까 P가 R승인 거지. 맞아? 그럼 P의 여사건은 Q는 몇 개? Q는 N개 중에 R개는 P잖아. 그렇지. N 빼기 R개. 알겠어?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냐잖아. 몇 개 있어? NCR개. 됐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알겠지? N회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나온 확률이 P야. 사건 A가 R회 나오래. 알겠지? 그러면 사건 A가 R회 나왔으니까 P의 R승. 맞아요? 그 다음에 Q는 N-R승. 그런 새끼 몇 개 있다고? NCR개. 알겠지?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배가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 니네가 봐도 선생님 옷 진짜 많지? 그런 것 같아요? 어? 패셔너블하지 사람이. 그지? 원장님도 옷 진짜 많아. 근데 뭘 입어도 태가 안 나는 거지. <laughs> 내가 S방 가가지고 원장님 애들하고 원장님하고 얘기 장난치다가 아, 원장님 호비 쪽 수장이야. <laughs> 내가 막 이랬거든. <laughs> 그랬더니 애새끼들이 잃는 거야. 애새끼들이 원장님한테 절대 얘기하시면 안 된다고. 대표님 뭐라 그랬는 줄 아냐고. <laughs> 원장님 보고 호비 쪽이라 그랬다고. 아, 존나 뭐라 그러더라고. 아, 자, 유형 01. 1부터 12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카드 12장이 있어. 뭔드? 카드. 알겠죠? 임의로 한 장을 뽑아 확인하고 넣는 시행을 4번 반복했네. 4번. 알겠지? 그러니까 같은 짓을 여러 번 하면 독립시행이라 생각하셔도 괜찮아. 같은 짓을 여러 번 하면. 알겠죠? 그랬더니 1번 3의 배수가 한 번 나오래. 3의 배수가 12번 중 4번 중에. 그럼 4번 중에 한 번이 3의 배수인 거지. 그럼 3의 배수는 뭐 있어? 3의 배수 4개 있네? 그럼 12분의 4니까 3의 3분의 1이야? 그럼 3의 배수 확률은 3분의 1이니까 3분의 1이 몇 번 나오래? 한 번 나와라 이거지? 그럼 나머지는 다 3의 배수가 아닌 거니까 돼요? 이렇게 몇 개 있어? 몇 개? 4번 중에 한 번 나오래잖아. 그럼 4C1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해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지? 자, 여기 4번을 뽑는데 너 머리 아파? 우동이요?
일단 우동 먹어야 되겠다. 밥도 안 먹었는데. 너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혹시 우동이냐? 그래? 자동? 자동문은 네 문이냐 혹시? 미안하다. 재미도 없고. 그죠? 자, 이렇게 한 번 이런 거잖아, 이런 거.
네.
그러면 3분의 1, 3분의 2의 제곱, 그지? 3분의 1, 3분의 2의 제곱 다 똑같지? 맞아 안 맞아? 이해돼? 다 똑같잖아. 그러니 요 확률만 하나 구해놓고 그런 게 몇 개 있냐 해버리면 되는 거지. 이해되지?
네.
자, 2번. 2번 반대말은 태원, 그지? 3의 배수가 3번 이상 나오래. 3의 배수가 3번 이상 나오란다? 그럼 3번 이상이니까 뭐 생각해야 돼? 이상, 이하면 6건이 편하지 생각해보라 그랬지. 그럼 4개, 4번 뽑는 거니까 3번 이상이면 3번, 4번이잖아. 그럼 3번 미만은 뭐야? 0번, 1번, 2번이니까 이상이 더 편하지? 그대로 해. 그래서 3번 나와. 그 다음 4번 나오면 되겠네? 그럼 3의 배수가 3번 나왔으니까 3분의 1의 3승. 맞아? 그 다음에 3분의 2의 몇 승? 1승. 몇 개 있어? 4C 3개 있지. 이해돼? 얘는 3분의 1만 4번 나오면 되네? 이걸 뭐라 그래, 이런 걸? 분류. 그럼 뭐해? 더해. 알겠어? 할만하지? 졸라 쉽네. 몰라 쉬워? 졸라 쉬워. 3번. 3의 배수가 적어도 2번 나오래. 3의 배수가 적어도 2번. 알겠지? 3의 배수가 적어도 2번 나오래. 그럼 적어도 2번이니까 또 적어도니까 6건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적어도 2번이니까 2번, 3번, 4번이잖아. 그럼 6건은 0번, 1번이지. 그래서 편하네. 그죠? 그 1에서 뭘 빼? 3의 배수가 하나도 안 나와. 그러면 3분의 2만 4번 나온 거지. 그건 한 가지밖에 없지? 다 안 나온 거니까 한 가지밖에 없죠. 더하기. 그 다음에 3분의 1이 몇 번? 한 번 나오고 3분의 2 몇 번 나오고 3번 나오고 그런 거는 한 사실 1개 있겠네. 이해돼요? 빼면 되지. 알겠느냐? 넘겨. 자, 유형 2번. 유형 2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두 번 던지래. 근데 동전하면 막 파전 이런 거 생각 안 나냐?
동전하면? 나는 왜 그런 게 생각나지? 어? 보면서 막 침이 막 이렇게 고여요? 어? 언제 파전에 막걸리 어때요, 동영아? 좋은 생각이지? 그게 좋은 생각이야, 과연? <laughs> 학생이. <laughs> 어? 맨날 마신다고? 알았어. 자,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그죠? 동전을 몇 번 던진대? 동전을 3번 던진다. 이때 동전의 앞면이 2번 나오래. 이때 동전에 무슨 면이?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구하여라. 그랬어? 알겠지? 동전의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구하여라. 어떻게 하면 돼? 아니, 2 이하의 눈이 나와. 그러면 2 이하 눈이 나오고 동전 2번 던지는데 앞면이 2번 나오래. 맞아? 그런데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져? 3번 던지는데 앞면이 2번 나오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내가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분류한 거지? 둘이 뭐 할 거야? 더할 거고. 자, 주사위 던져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건 3분의 1이지. 맞아 안 맞아? 그지? 그럼 곱해야지. 왜? 나오고 연이어 등장하잖아, 사건이. 그죠? 그럼 3분의 1에 동전 2번 던져서 앞면 2번 나올 확률은 4분의 1이지. 이해돼? 그 다음에 더하기 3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은 3분의 2네. 그럼 곱하기 동전 3번 던져서 앞면 2번 나오래. 앞면 2번 나와. 3번 중에 앞면 2번 나와. 3번 중에 앞면 2번. 그럼 앞면 2번은 2분의 1의 제곱이지. 뒷면 하나는 2분의 1의 1승이고 그런 게 몇 개 있어? 3C 2개 있는 거지. 이해돼요 안 돼요? 여기가 독립시행인 거지. 얘도 물론 독립시행 맞아. 알겠지? 2분의 1에 앞면 2번 나와. 2번 중에 2C 이렇게 쓰면 되긴 해. 알겠지? 뭐 저 정도로 그냥 뻔히 아는 거니까. 됐어요? 자, 유제 하나만 더 풀자. 자, 유제 5번. 몇 번? 유제 5번. 7번의 경기 중 4번을 먼저 이기면 우승한대. 그죠? 두 팀이 상대 팀을 이길 확률이 같대. 다섯 번째 경기에서 우승팀이 결정되는지 이거 봐봐. 서로 이길 확률이 같으면 이길 확률이 2분의 1인 거지? 다섯 번째에서 우승팀이 결정되래. 근데 얘네들은 몇 번 중에 7번 중에 4번을 이기면 되는 거지. 4승을 하면 이제 우승을 하는 거야. 4승을 하면. 그럼 다섯 번째에서 뭐야, 결승팀이 나와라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네 번째 이겨야 되는 거지? A든 B든. 이해돼? 그럼 여기 누구? A가 우승했을 때. 맞아? 그럼 누가 우승했을 때도 있어. B가 우승했을 때. 근데 결국 걔네들은 똑같잖아, 계산이. 곱하기 2 하면 되네? 똑같잖아. A가 우승할 확률, B가 우승할 확률은. 왜? 확률이 조금 똑같다 그랬잖아. 2분의 1로. 그죠? 그러면 여기서 A가 몇 번 이겨야 돼? A가 세 번 이겨야지. A가 세 번, A가 세 번 이겼어. 그럼 2분의 1의 3승이지. 맞아요? 그 다음에 한 번 졌어. 그럼 2분의 1의 1승이지. 이해돼? 이런 게 몇 개 있어? 4C 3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야! 그 다음에 맨 끝에 요거 붙이지 마, 요거. A도 이겨야 되는 거지. A도 이겨야 되는 거지. 그럼 A가 이길 확률 얼마? 다시 2분의 1인 거지. 돼야 안 돼요? 여기까지 알겠어? 여기 4개 중에 A가 이렇게 세 번은 이겨줘야 여기 네 번째 이기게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선 B가 이기고. 이해돼 안 돼? 그러니 2분의 1의 3승, 2분의 1의 1승. 그지? 그리고 그런 게 4C 3개. 4번 중에 3개 뽑기. 이해돼? 여기서 하시면 답이야. 됐죠? 끄세요.